이게 성령의 능력이요. 능력이에요, 능력. 능력을 기름 붓듯이 부어주셨다고 했잖아요.
아멘.
진짜 그 능력이 임해요. 예. 재정의 능력이 생긴다니까요.
아멘.
이 오른손에 능력이 있어요, 능력이.
아멘.
재정의 능력이 있어요, 재정.
아멘.
이 재정이 아까 은사 이렇게 시원한 것보다 더 약해, 못해.
할렐루야.
이 번이에요, 이 번. 나는 그걸 주었으면 좋겠어. 수사하는 거. 그 수사하는 걸 쓰면요, 마음이 상쾌해요. 마음이 통쾌해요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내가 마음이 상쾌하고 통쾌한 것이 좋지, 재정이 많아가지고 마음이 공고한 것이 좋겠어요?
주여.
그잖아요. 거의 이 영이 죽은 사람들은 재정이 많으면 좋겠지. 근데 육신으로 가면 지옥 떨어진다고 했잖아요. 육신으로 가면. 육은 일 단계밖에 안 된다 했잖아요. 기초적인 단계만. 그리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뭘 하든지 뭘 먹든지 간에 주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랬어요.
아멘.
이 영적으로 살아야 된다고, 영적으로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영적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영적.
아멘.
그 영하고 제일로 스피릿이라는 건 뭐 영적인 게 스피릿이라는 건 중심 포인트 가장 중요한 게 성령이라니까요. 성령.
아멘.
할렐루야. 우리 영 속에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. 성령이.
아멘.
우리 영 속에 성령이 임하는 거라고.
아멘.
영 속에. 그리고 영을 알아요. 영을. 제가 이렇게 하다 보면 영을 알게 모르게 조금씩 알게 돼 있어요.
할렐루야.
할렐루야.
아멘.
영을 알게 돼 있다고요. 우리가 이 설교 들어가지고 마음으로만 설교를 듣고 우리가 생각으로만 설교를 듣는 게 아니라 영으로 들어야 돼. 영으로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찬송도 마찬가지요. 영으로 찬미하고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영으로 기도하고.
아멘.
마음으로 찬미하고.
아멘.
마음으로 기도하고.
아멘.
속 중심으로 기도하라 그 말이요.
아멘.
할렐루야.
할렐루야.
우리 속을 의롭게 쓰라고 했잖아요. 의롭게.
할렐루야.
이 속을 의롭게 쓰지 않으면 안 된다고요.
아멘.
속을 의롭게 쓸 때 변형된 예수님이 나타나는 거예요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속을 의롭게 쓸 때 천사가 나타나는 거예요.
아멘.
믿습니까?
아멘.
그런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해서 그런 능력이 나타나고, 또 제가 신학교를 십이 년을 다녔는데 신학도 오랫동안 해요. 네, 짧게 이렇게 해갖고 목사가 되는 게 아니고 정식 신학교를 다녔으니까 십이 년 전도사 생활하고 제가 목사가 됐어요. 십이 년이 적은 세월이 아니에요. 적은 세월이 아니더라고요. 음, 오래된 세월이요. 그걸 보내고 나서 제가 목사가 된 거예요. 근데 목사가 되기까지 그냥 막 된 게 아니고 영적 하나님의 훈련과 은혜와 은사와 이런 겸비해 주시는 거예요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산에 가서 막 기도하고, 신학교 다닐 때 이 방석 커튼 집에서 이만한 방석을 하나 사가지고 그냥 가서 이 자취방 하나 얻었는데 거기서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. 할렐루야.
아멘.
또 그냥 공부하고 오고 또 기도하고 또 교회를 나갈 때 오늘 집을 나서기 전에 기도했나요? 집을 나서기 전에 기도하고.
아멘.
여러분 버스를 탈 때도 이걸 딱 잡고 기도해.
아멘.
눈 감고 자꾸 기도했어요.
아멘.
집에 가도 기도하고 나가도 기도하고 버스에 이걸 손을 잡고 기도하고 예배 참석할 때도 기도하고 또 영적인 뭔가 제대로 잘 안 잡혔으면 설교 시간까지 계속 고개 숙이고 기도하는 거예요. 계속 영적 흐트러짐을 이렇게 되찾기 위해서. 아까 그 어수선한 게 그거에 영적 흐트러짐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여러분 가운데 전부 다. 할렐루야?
네.
할렐루야?
네.
아멘.
그 좋은 거 아니에요. 좋은 거 아니야. 그 강사도 어떤 상황이 안 되니까 기도시키고 찬송하고 시작하잖아요. 그렇게 하면 좀 나을까 봐. 그렇게 하니까 좀 나아요. 할렐루야?
아멘.
네. 영적 뭘 받는 걸 방해하는 거예요. 네. 이 안 좋은 것도 딱 보여요. 그러니까 이 방석을 딱 이렇게 깔고 하니까 나중에 몇 년 지나면 방석이 얇아져가지고 헤어졌어요. 다. 방석이 쭉쭉 찢어지더라고. 그렇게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 능력을 주시죠. 그 방에 딱 밖에 가서 들어가서 딱 무릎 꿇으면 그 방 온통 위에가 성령 임재가 싹 임해버려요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그 영적인 눈을 열려가지고 딱 그게 보여요. 그게. 그러니까 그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. 모세 시대 회막 앞에서요, 이 청옥을 편 듯하게 딱 성령이 싹 덮어갖고 임했어요. 할렐루야.
아멘.
오늘날에도 그게 임해요. 믿습니까?
아멘.
그 영적 세계에 들어가지 못해서 그러지 여러분 그 세계에 들어가면 그게 보인다니까요. 할렐루야.
아멘.
저는 그걸 많이 봤어요. 그렇게 보여요. 네. 다윗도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만났어요. 다윗은 늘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뵌 거예요. 여러분. 그게 하나님 동행하는 거예요. 믿습니까?
아멘.
네. 그리고 사실은 여러분이 막 뭐야 뭐 정말로 믿음 생활 잘하고 성령 안에서 살고 막 믿음을 들으면 한다고 듣고 자꾸 믿음 쪽으로 가면 세상과 나는 간 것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.
오,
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.
예.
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
구주를 찬송하리로다.
아이로. 아멘.
아멘.
세상과 나는 간 곳 없어야 돼요. 믿습니까?
아멘.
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여야 돼요.
아멘.
주님만 막 의지하고 주님만 막 찾아가고 그러면요, 그런 임재가 싹.
예배 시간에 커피 먹으러.